두피 관리를 통해 건강한 모발을 지키는 방법 지금 함께 만나볼까요? 유전이나 스트레스, 자극적인 식습관 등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탈모를 가속화시킬 수 있답니다. 최근 5년간 데이터를 보면 탈모 환자는 2018년 22만 5천 명에서 2022년 24만 8천 명으로 증가했다는데요. 문제는 탈모가 한 번 시작하면 쉽게 나아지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적극적으로 탈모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제가 이번에 여행을 다녀오면서 약간 간지럼이라던가 이런 게 조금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걱정됐어요.
조금 간지러운 부분은 아마 이런 부분들 때문에 느끼셨던 것 같아요. 오늘은 자극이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괄사나 스케일링 면봉을 사용하지 않고 효과 좋은 제품을 사용하여 녹여내는 개념으로 오늘 전체적으로 편안함 느끼실 수 있도록 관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미용업에 종사하며 멋진 스타일을 위해 두피 모발에 손상을 주었다면 두피 관리는 그 반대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탈모에 관심이 많아 오랫동안 꾸준하게 공부하였고 두피 관리법을 전수받아 탈모 전문 두피 관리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리 코스는 사람마다 세세하게 달라지지만 각질과 노폐물을 제거하는 스케일링, 다양한 두피 형태에 맞춘 제품들을 사용해 관리를 진행하고 있다고요.
오늘 컨디션에 맞춰서 제가 에센셜 오일 사용해서 아로마 테라피 헤드 스파하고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결한 두피 상태 유지는 물론이고 모발이 건강할 수 있도록 진행되는 맞춤 관리, 입소문을 타고 고객들이 찾아오고 있다고요.
두피 문제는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에 따라 다양하게 발생할 수 있는데요. 탈모 유형에 맞춰 고객 개인별 맞춤 프로그램을 설계합니다. 예를 들어 비슷한 염증이라 하더라도 같은 관리로 동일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두피 관리에 사용하는 제품들은 철저한 임상을 거친 제품들이며 병원에서도 함께 사용하는 메디코스메틱, 유럽에서 인증받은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개개인의 두피 상태에 따라 사용되는 제품들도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이날 찾아온 분은 두피가 일어나 있어 진정관리 위주로 진행했답니다. 이마 라인부터 귀 뒤까지 꼼꼼하게 관리를 진행하고 미지근한 바람으로 두피를 말려주면 관리 끝!
오늘은 전체적으로 진정시켜드리는 관리 진행하였어요. 밑에 nape 부분하고 귀 뒤 그리고 앞쪽 헤어라인 부분 진정 많이 되셨고요. 그리고 샴푸는 저녁에 하시고요. 미지근한 바람으로 말리기 꼭 잊지 마세요.
여행 다녀와서 조금 머리 가려움도 있고 또 열감도 있어서 그런 부분이 불편했는데 확실히 쿨링감도 있고 진정이 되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건강한 두피와 모발을 관리하는 방법, 스튜디오에서 더욱 자세히 알아볼까요?
전 세계적으로 탈모 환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말 탈모 환자들에게는 유익한 그런 정보였는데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기 위해서 이선영 대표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개개인마다 관리 방식이 다 다르다고요?
네, 맞습니다. 먼저 진단기를 사용하여 두피 상태를 꼼꼼하게 분석하고 원인에 맞춰 관리 프로그램을 계획합니다. 예를 들어 우수수 떨어지는 각질이 불편하여 방문하신 경우 스케일링 면봉이나 괄사 같은 물리적인 자극으로 긁어내면 일시적으로는 깨끗하고 간지럼이 덜할 수는 있겠지만 비듬처럼 떨어지는 두피 각질은 두피 염증에서 동반된 경우가 많으므로 효과가 좋은 제품을 사용하여 녹여내고 머신을 사용하여 한 번 더 딥 클렌징하는 등 물리적인 자극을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니, 탈모 관리 전문샵이 많은데 대표님 그 어떤 일하시는 데 특징이 좀 다른 데랑 있나요?
환경이 다르다 보니 사람마다 편차는 있지만 탈모 전후 관리 결과를 저처럼 확실하게 공개하는 곳은 없습니다. 저희는 확실한 차별화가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관리 후기를 전 지점이 공유하는 방식과는 전혀 다릅니다. 제가 100% 관리하여 얼마 만에 어떻게 개선되었는지 그 과정을 후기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심지어 관리받는 동안은 편안한 힐링 타임입니다.
앞으로 계획이 궁금한데요.
탈모를 겪는 분들은 마음에 큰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저의 기술력을 보고 이름만 들으면 아실 만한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협업 제안을 해주시고 있는데요. 현재 고려 중에 있습니다. 탈모 관리에 온전히 집중하고 전 세계를 발판으로 삼아 더 많은 탈모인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름대로 방식으로 또 탈모를 잘 관리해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선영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